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의사들이 가장 먼저 권하는 일은 바로 매일 적당량의 햇빛을 쬐는 것이라고 합니다. 햇빛을 쬐는 동안 우리의 뇌에서는 행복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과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돕는 멜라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평소에 햇빛을 쬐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낮 시간대에는 학교나 직장과 같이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과연 실내에서도 햇빛을 쬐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탈리아의 한 조명회사인 코룩스에서는 아주 멋진 해결안을 제안하였습니다. 바로 가짜 창문입니다. 이 창문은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비나 눈이 오더라도 매일 맑은 하늘과 햇빛을 보여줍니다. 태양빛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뇌도 속아서 스트레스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때로는 가짜인 것들도 진짜의 역할을 훌륭하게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가짜 CCTV는 실제 촬영이 되지는 않지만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안하고 싶은 멋진 생각의 방법은 바로 가짜 땡땡입니다. 가짜 창문, 가짜 CCTV처럼 땡땡 안에 마음껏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그 가짜도 진짜와 같은 멋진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